조립식 통로 시스템은 경량 철골 구조물 위에 관람석을 설치하는 것으로 실내외 행사 시 간단하게 조립 및 설치가 가능하고 안전하여 많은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단폭 및 단 높이 조정을 지정하여 관객의 시야 확보에 뛰어난 관람석입니다. 조립식 통로 시스템의 구성은 하부 트러스 시스템, 바닥 통로판과 가림판, 상부 의자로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립식 통로 시스템의 핵심 요소인 바닥 통로판은 바닥면의 엠보싱 구조와 철 구조물의 트러스와 연결할 수 있는 조립 후크 및 조립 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면 구조의 기존 바닥 통로판은 눈이나 비가 내릴 때 미끄러짐 현상으로 안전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UNITECH 시스템의 바닥 통로판은 돌출된 엠보싱 구조로 신발 하단부의 마찰로 인하여 미끄러지는 안전사고를 방지해줍니다. 또한 바닥 통로판에 형성된 드레인 홀은 배수가 가능하며 겨울철 눈이 쉽게 쌓이지 않도록 합니다. 조립 시 철 구조물에 형성된 조립홈과 바닥 통로판의 좌우에 형성된 조립 후크와 조립홈이 밀착되어 맞물리는 구조입니다. 좌석이 필요한 경우 3개에서 5개의 세트로 구성된 좌석을 용도와 시공 환경에 맞춰 쉽고 빠르게 조립이 가능하며 관람석을 30단 이상 구성하고 트러스 하부의 H빔을 이용하여 별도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UNITECH 시스템의 조립식 통로 시스템은 신소재 및 미끄럼 방지와 배수가 우수한 바닥 통로판과 간편한 설치로 언제 어디서든 안정적이며 현장 시공 기간이 대폭 단축되어 경제적인 시공이 가능합니다. 국내 최고의 관람석 전문기업 주식회사 UNITECH 시스템은 꾸준한 기술 개발과 노력으로 새로운 공간 창조와 신제품 개발을 통해 안전하고 쾌적한 관람 문화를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